여러분, 여러분이 내주신 후원금이 이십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후보님과 당을 대신해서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어제 저녁 현재 이십억 구천만 원입니다. 일만여 명이 평균 이십만 원씩 후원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태어난 것인지도 확실히 알 수
배추잎 한 장씩으로 이런 큰 후원금을 쌓아올리는 것은 우리 정치사에 처음 있는 정치자금 민주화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이 후원금으로 싸울 것입니다. 돈 뿌려서 청중동원하지 않을 것이며 고무신 막걸리 상품권 뿌리지 않을 것이며 선거 브로커에게 뒷돈 주는 일 없을 겁니다. 돈의 힘이 아니라 진실과 정의의 힘으로 여러분의 격려와 국민의 여망을 업고 싸울 것입니다. 사기 탄핵 세력들은 우리 민초들의 뿌리가 이토록 강하고 끈질긴 것을 보면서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조선일보는, 조선일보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일보는 조원진 후보가 출마했다는 사실조차 보도하지 않고, 아직껏 보도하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이 되신 이 역사적 사실도 종이신문 기사 제목을 박근혜 끼워 넣었다로 마뜩잖게 보도했고, 그나마 사진을 이석기 한명숙과 나란히 붙여놓아 박근혜 대통령을 범죄자 취급했다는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천십육 년 저녁, 어느 날 저녁에 문재인이 촛불을 들고 광화문 네거리에 앉아 세월호야 고맙다 웃고 있을 때 저 조선일보 건물의 광화문 쪽 벽에는 대통령의 성, 행위, 걸개 그림을 걸어놓고 민노총과 전교조가 단두대를 끌고 다니며 풍선의 목을 머리를 잘라 발로 차고 다녔던 일을 생각하면 때려 죽일 놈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촛불이요 혁명이었고 이것이 그들의 예술이요 언론이었습니다. 저 건물을 때려 부수고 조선일보 사장 방상훈이를 광화문 광장으로 끌어내야 합니다. 같이 외칩시다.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폐간하라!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불법 탄핵을 주도했던 방상훈의 조선일보가 이제는 제 목숨을 구하겠다고 탄핵 칼잡이 윤석열을 국짐당 대통령 후보로 띄워올렸습니다. 방패막이입니다. 그러나 대통령께서 석방되시자 윤석열은 하룻밤 사이에 폭락해서 대장동 이재명보다 십일 퍼센트나 뒤지고 말았습니다. 윤석열의 선대위는 해체되었고 국짐당은 폭삭 무너졌습니다. 탄핵 주범 국짐당을 타도하자! 타도하자! 국짐당을 타도하자! 더 치명적인 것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완전히 돌아섰고 국짐당 지지자 중 칠십 점 사 퍼센트가 윤석열 후보를 교체하라 하는 겁니다. 국민이 교체하라 하면 교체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놈이 잘못했다, 반성했다 해봤자 그놈이 그놈입니다. 가짜 우파 윤석열을 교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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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가 쓸 수 있는 비용 최고 한도는 오백십삼억 구백만 원입니다.
부패 정치인, 국고 도둑놈들이 오백십삼억을 오백십삼억 플러스 알파를 뿌릴 때 우리는 피땀 흘려 이십억을 모았습니다. 그들이 오백십삼억을 뿌릴 때 우리는 거리에서 행진하고 외치고 에스엔에스 투쟁으로 맞서야 합니다. 우리의 후원금 모금 한도는 이십오억 육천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이것은 오백십삼억 원의 백분의 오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우리는 힘써 이십억을 넘어섰습니다. 어제 저녁 현재 이십억 구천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어 이십오억을 채웁시다. 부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두려워 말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문대창 후보님께.